형 인생 모토가 뭐야? 비겁하게 살겠다며. 그냥 형답게 살아. 너 이 동네 새끼 아니지? 나 박창수야 이 새끼야. 너 나 몰라?
그대를 얻기 위해서 나를 버리고 많은 시간을 보냈지.
저는 그냥 창수예요.
허나 세월이 흘러와서 그댈 향한 내 모습
창수.
올라가서 자.
많이 달라져 그대 가끔 혼자 우는 모습을 봐. 어린 시절 꿈꿔왔던 사랑인가 싶고 그대 아닌 다른 사람도 떠오르고 이제는 그대가 떠나는 날 보며 시간 속에 이제는 그대가 날 보내준다고 요 며칠 참 많이 울었어.
윤씨. 형 지성파 알지? 그 여자가 그 보스 이거래.
상대가 누군지 알고 죽였어요?
괜찮을런지 할 수 있니 행복하게 해주겠다던 많은 다짐들 저버리고 여기까지 왔어.
나 보여줄 수 있어요?
이렇게 난 여기까지.